The Voice of Age Broadcasting now.
사노맹 사회주의자였습니까?
어, 사회주의가 우리 사회에 필요하다. 한국 자본주의의 모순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회주의 사상이 필요한 입장을 갖고 있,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사, 그 사회주의의 그런 정책들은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다 생각합니다.
조국이를 파면하라! 좀 비슷했어요, 그래도. 조국이를 감빵으로, 문재인도 깜빵으로! 조국이를 깜빵으로, 문재인도 깜빵으로! 자격 없고 양심 없는 조국이는 사퇴하라! 조국이를 강행하는 문재인도 사퇴하라! 국민 사기, 헌법 무시, 독재자를 처단하라! 네, 뭐 그리는 국기를 바라보시면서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겠습니다. 일동 차렷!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을 사 절까지 하겠습니다. 국가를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존재할 수 없는 모두가 평등한 살맛나는 정의로운 나라를 만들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너무나도 동떨어진 사회로 가는가 하면 대통령과 가장 가까운 청와대 민정수석을 채놓고 법무부 장관에 임명한 조국의 거짓된 모습과 또 그를 감싸고 있는 현 정부를 보면서 도저히 그냥 있을 수가 없어서 이 자리에 우리는 나왔습니다.
앞장서줘야 됩니다. 지금 보십시오. 민주노총 고문 변호사는 시장이 지금 집권하고 있으니까 시민들, 왜냐하면은 지금 공무원들 세금은 우리 지방 여러분들이 주는 세금 가지고선 월급 주는 거지 중앙정부에서 주는 게 아닙니다. 여기 김기현 시장이 계실 때는 사 년 계시면서 공무원들 한 백 명 뽑았는데 일 년 만에 지금 삼백오십 명 이상 뽑은 거 아시죠? 이러니 울산시장 지금 우리 김기현 시장 계실 때는 뭐 계속 뭐 일 등으로 조명됐는데 다 망쳐놨지 않습니까? 열일곱 개 광역시도에서 말이야 꼴찌나 맨하고 그게 우리들 먹칠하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민주노총 문재인 퇴진도 좋고 조국이 이 사태도 좋은데 민주노총을 우리가 울산에서 응징을 해야 됩니다. 예, 이것이 오늘 여러분들한테 제가 밝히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뻔뻔해 주십시오. 좀 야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은 결코 망하지 않고 다시 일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희망을 저는 가집니다. 바로 여러분들이야말로 진짜 애국자입니다. 그렇죠? 사람들이 보통 뭐 체면 구기는 걸 좀 싫어합니다. 우파에 있는 사람들, 머리에 먹물 좀 들어갔다 하는 사람들, 대체로 보면 뭐 나가서 주저앉아서 이게 뭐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이런 거 하라면 잘 안 합니다. 그죠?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는 대한민국 절대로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저는 머리도 깎고 새가 빠지게 쫓아다니면서 나라 구하기 위해서 정말 해야 할 일을 끝까지 하려는 의지와 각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판사를 좀 했잖아요.
예, 그러시죠.
예, 제가 판사도 좀 하고 조국이가 사실은 서울법대 나왔다 근데 제가 서울법대를 나오십니다.
<laughs>
가는 근데요 고시도 합격 못했는데 저는 고시도 합격했습니다.
어허, 박수, 박수, 박수.
가가 뭐 저기 뭐 지가 아니면 검찰 개혁 못한다 그러는데 제가 보니까 웃기기 짝이 없습니다.
조끼 자기 없지?
지가 아는 게 뭐가 있다고.
아무것도 없는데.
알면 내가 집어더 봐야 알지.
말지 알지, 그럼.
그죠?
예. 자,
한다는 게 지금 검찰 개혁한다고 막 쫓아다니는데 목적은 그겁니다. 이 검찰을 꽉 장악해가지고 윤석열이와 검찰 꼼짝 못하게 해놓고 자기 반대하는 사람은 전부 다 구속시키고 자기 편인 사람은 싹 다 덮어버리고 그럴라고 저 사람들이 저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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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절대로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안 됩니다.
반드시 조국이를 끌어내리고 문재인을 아웃시킵시다.
아웃!
제가 조국이는 구속하고 문재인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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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감사합니다.
저 뭐라고 그랬어요? 나는 사상가 신영복 선생님을 존경합니다. 이따구 소리를 했다고요. 근데 그 자리가 무슨 자리냐면 전 세계 오십 개국 이상의 수상들이 와 있고 정상들이 와 있고 전 세계의 공영방송으로 그 방송이 생중계되고 있는, 그리고 각 영어권으로 스페인 불어권으로 동시 통역되고 있는 그 현장에서 구속하고 문재인을 파면하라! 다시 한번, 조국은 구속하고 문재인은 퇴진하라! 다시 한번, 조국은 구속하고 문재인은 퇴진하라! 민주주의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여러분들과 함께 나온 겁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내고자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왔습니다. 조국 퇴진! 조국 퇴진! 문재인 퇴진! 여러분 동의하시면 손을 흔드세요. 동의해주세요. 지금 이게 나라예요. 지금 자유대한민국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여러분 아직도 몰라요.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가고 있다고요. 더불어민주당 찍으면 안 돼요. 여러분 지금 조국이가 청문회에서 나는 사회주의를 포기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건 빨갱이로 가겠다는 얘기예요. 김정은이를 따라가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도 괜찮아? 네? 자유대한민국이 이렇게 망해도 괜찮은 거야? 그거 아니잖아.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대한민국에서 새끼 밥 먹으면서 풍요롭고 자유롭게 살아온 여러분들의 삶이 누구 덕인지 아십니까? 자유민주주의 체제 덕분이에요. 자유민주주의 체제 덕분에 여러분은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자유는 공짜로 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자유는 자유민주주의 체제 속에서만 가능한 거예요. 문재인이 끌어내야 됩니다. 조국이 끌어내야 된다고요. 조국을 구속하고 문재인은 퇴진하라. 문재인은 퇴진하라. 문재인은 퇴진하라. 조국을 파면하라.
우리는 정의로운 나라, 정의로운 나라, 공평한 나라, 기회가 분등한 나라를 꿈꿔왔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게 나라입니까?
아유, 수고 많습니다.
이게 나라요? 어떤 놈은 권력을 이용해서 제 딸을 남들은 쳐다도 못 보는 자리에 올려놓고 새가 빠지게 공부하는 서민들, 또랑의 가계 부모들은 계속 가계 부모로 살아야 하고, 이런 이런
예. 네, 나도 배터리 가왔어요. 사무실에 차에 놔두고. 차가 사무실에.
적폐 중에 적폐가 어디 있냐 이 말이요. 도대체 그러고도 법무부 장관 자리에 있을 수 있어요? 청년들 화 안 나? 그 딸을 그렇게 제 맘대로 부산 의전원에 사기 온갖 별 다 짓을 하면서 그렇게 키워놨는데 여러분들은 거기 동의해야 돼?
<laughs>
화 안 나냐고? 괜찮아 그래도?
전사에 나와야 돼.
이게 아니잖아. 정의로워야 되잖아. 양심적이어야 되잖아. 공평해야 되잖아. 네? 학교에서 그렇게 배웠어. 이게 장난인 것 같습니까? 베트남, 캄보디아가 그렇게 망했어요, 여러분. 지금 지금 울산은 삼, 팔, 삼 시간 거리도 멀지만 북한의 미사일 한 방이면 끝나요. 서슬 노랗게 우리의 주적 북한의 김정은이가 살아있는데 평화는 무슨 평화입니까? 네? 자유대한민국 지켜야 되는 거 아니야? 조국은 구속하고 문재인은 퇴진하라. 조국을 구속하고 문재인은 퇴진하라. 조국을 구속하라. 조국을 깜빵으로, 문재인도 깜빵으로. 그렇지. 조국만 나라예요. 그런데 어떻게 이 자유대한민국을 통째로 통째로 먹으려고 헌법을 개헌하려고 하고 있고, 검찰을 죽이려고 하고 있고, 검경 수사권 조정이 뭔지 아십니까? 사법부를 완전히 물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 끝났어요. 일본이 삼십육 년간 우리나라를 압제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나도 일본이 싫습니다. 나도 일본이 싫어요. 일본 감정적으로는 안 좋아합니다.
일본 가위바위보도 이겨야 되는 나라가 일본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지금 반일 감정 부추기면서 토착 왜구 말할 때가 아니요, 지소미아 파기할 때가 아닙니다. 그 프레임에 넘어가지 마세요. 지금 끝난 지가 언젠데 아직도 토착 왜구니 뭐 일본 반일 감정 친일파 청산이니 지금 때가 어느 때 그딴 소리를 내질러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여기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는 국민의 자유를 보장합니다. 국가가 그 국민을 책임지지 않습니다. 무작정 부풀림으로 국민 복지를 좋게 한다고 퍼주지 않습니다. 청년들에게, 청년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해 줘야지. 청년들에게 쌈짓돈 주면 됩니까? 버르장머리 나빠지게 땀을 흘려서 돈을 벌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런데 웬 쌈짓돈, 웬 복지? 노는 청년들에게 돈을 줘? 그거 받아먹고 좋아? 그건 아니지. 일자리를 줘야지, 일자리를. 청년들에게 평생 일자리를 주고 청년들의 미래를 보장하고 청년들의 앞날을 보장해야지. 그게 맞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현 정권을 더 이상 믿을 수가 없습니다. 조국은 사퇴하고 문재인도 사퇴하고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지켜낼 것입니다. 사랑하는 울산 시민 여러분, 침묵합니까? 똑같은 사람입니다. 이 불의함을 보고 침묵합니까? 여러분입니다. 스톱. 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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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빨리 가네요.
어, 조금 더 나가. 조금 더 나가, 나가, 나가. 더, 더 행진. 조금 더 가요. 행진, 행진.
십자가로 가까이 나를 이끄시고 거기 흘린 보혈로 정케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시건네. 십자가에 가까이 내가 떨고 섰네. 거기 있는 새벽별 내게 비추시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